보리떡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말할 때 이제 능력 있는 교회, 또 성공한 교회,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영향력이 있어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뭐 다 틀린 얘기는 아니지요. 그러나 성경은 십자가 없는 부흥은 부흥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십자가가 없는, 다시 얘기해서 예수님이 없는 그 부흥은 부흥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자랑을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는 어떤 직분이나 다시 얘기해서 목사도 성도도 직분도 모두 내려놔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그 목사라는 그 직분이 또 성도라고 하는 그 위치가 예수님보다 앞설 수는 없다고 하는 얘기지요. 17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이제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신 그 이유가 뭐냐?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에요. 세례를 베푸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물론 이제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보내셨느냐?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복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다. 그러니까 세례 자체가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는 것이 목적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는 그 귀한 예수님의 그 사역, 그 사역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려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주일날 설교 후에 성찬을 나눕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고난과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고백을 합니다. 결코 예수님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십자가는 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가 선포될 때에 그때에 진짜 부흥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부흥은 부흥이 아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고백하고요. 그래서 부흥은 교회가 커지는, 그러니까 숫자가 많아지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중심이 돼서 예수님이 모든 것의 중심이고 예수님이 목표고 예수님이 전부고 또 예수님이 우리 삶의 방향이 돼야 될 때 바로 그것이 부흥이라 말이지요. 물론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모이고 또 그 모인 자들이 더 뜨겁게 모이면서 더 많이 모이고 하는 그런 부흥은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십자가가 없는, 예수님이 없는 그 부흥, 그 부흥은 부흥이 아니다 하는 거지요. 그래서 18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것이라고요? 미련한 것이다. 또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그 십자가의 도, 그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아니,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왜 미련한 것입니까? 다시 얘기해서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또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그야말로 영혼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시냐 말이에요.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그 자체는 미련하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왜 그렇게 고난받고 능력이 있으면서도 고난받고 죽냐 말이죠. 십자가의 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 예수님의 그 사역을 모르기 때문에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주 바보 같은 짓이지요. 그런데 우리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십자가의 그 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역설적인 그런 고백들을 하게 됩니다. 아니, 우리가 왜 죽어야 삽니까? 왜 죄인이라고 고백해야 의인이 됩니까? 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십니까? 바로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받고 또 고난받고 죽으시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영생을 얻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바로 그 역설적인 신앙 속에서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부흥이다. 이번 주 그 보리떡기도의 주제가 뭡니까? 예수 부흥의 역사입니다. 예수 부흥의 역사. 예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고백이 오늘 새벽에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우리 예수님 앞에 나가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결단을 내릴 때 그때에 예수 부흥의 역사를 깊게 체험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고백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다